저희는 책을 벌써 여덟 번째 책을 내고 있는데, 이 많은 분들이 가끔 그런 질문들을 하세요. 혹시 블로그에도 이 글을 쓴 것을 책과 거의 동일한 거 아니냐. 전체 큰 틀에서 결을 보시게 되면 같은 글이 맞아요. 다만 하나 좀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하면, 블로그에 제가 이제 쓰는 글들 같은 경우에는 의식의 흐름대로 쓰는 게 많아요. 그리고 그 당시의 기분이나 환경이나 뭐 정치적 상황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완벽한 글을 쓴다라고 해서 블로그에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전체 흐름을 좀 잡아보자 하고 정보를 최대한 빨리 고객님께 드려보자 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심에 서 있어요. 근데 이제 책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책을 쓸 때는 이제 완전한 전문 에디터가 붙어가지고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블로그에 있는 글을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다시 씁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내용들도 추가를 하게 되고요. 블로그에 있는 글을 천천히 읽다 보면은 그 당시에는 우리가 어떤 느낌에서 또 어떤 방향성에서 글을 썼다라고 생각해서 썼지만은 다시 읽어봤을 때는 이게 좀 어색한데? 글의 흐름이 좀 안 맞는데? 라고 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그래서 책을 쓸 때는 이런 것들을 보완해서 더 알차고, 그리고 혹시 좀 너무 많은 미사여구가 있다면 좀 드러내고, 아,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정보성을 좀 더 넣어주고 해서 완성을 시키는 겁니다. 이 책은요, 저희가 이 글자 수를 세봤어요. 이 책 한 권을 낼 때 어느 정도의 글자 수가 되나 봤더니 사만 이천 자 정도, 한 책에 저희가 평균 사만 자 정도의 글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글들이 단순히 블로그에 있는 것과 동일하다, 결은 비슷하지만 아마 훨씬 더 심도 있는 또 깊이 있는 글이나 정보성으로 본다고 하면 저희가 좀 더 집중하고 또 전문가들의 시선으로 한번 걸러진 필터링된 이 책이 좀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게 매번 이제 책을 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블로그에 있는 글은 솔직히 흘러가는 것들이잖아요. 왜냐면 나중에 그걸 찾아보려고 하면 다시 찾아보기가 너무 어려워요. 심지어 글을 쓰는 저희들조차도 아, 한 이, 삼 년 전에 쓴 글을 다시 찾아보려고 하면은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이런 글들은 계속 남아있긴 하지만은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을 해서 찾아 들어갈 수 있게 돼야 되는데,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글들 같은 경우에는 자꾸 아래로 내리거든요. 새로운 글들 위로 올리고. 그래서 만약 건축주님들이 집을 짓는다, 그리고 객관적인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면요, 저희는 책을 꼭 사서 읽어보길 권해드립니다. 저희 책뿐만 아니라 전원주택과 관련된 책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중에 딱 한 권만 읽어보셔도 아마 인터넷에서 한 한 달 정도 공부하신 양보다 책 한 권 읽는 게 훨씬 더 많은 양과 또 집중된 정보를 빠른 시간 안에 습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로그 글은 블로그 글대로 읽어주시고, 아, 내가 이 블로그 글을 읽다 보니까 좀 더 이 내용을 내가 책으로서 온전히 한 권을 다 읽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때 책을 구매하셔가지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